내가 그 전에 술이 이빠이 채가지고 어느 교회에 찾아갔습니다. 그랬더니 술 취했으니까 오지 마시오 쫓습니다. 안 갔어요. 또 어느 교회에 술이 채가지고 한번 갔습니다. 그랬더니 그 교회에서 내가 술 취해가지고 싫어졌는데 이불까지 덮어줍니다. 나는 내 방배동에 내 빌딩에 두 군데 다 교회를 세를 줬습니다. 방배 제일교회라고 김영상 목사님과 지금 부흥사로 나가고 있는 신영균 목사님이 내 건물의 양쪽 건물에 세를 들어 있었습니다. 그분들은 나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고 나에게 예수를 전했습니다. 예수를 믿으니 내 돈 믿고 내 주먹을 믿지 무슨 예수를 믿느냐고 아주 교만하게 이럴 데 없던 사람입니다. 그러던 내가 그분들이 진실로 기도했더니 내가 변화됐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이 이곳에 온 건 여러분을 전도한 사람들이 여러분을 위하여 진실로 하나님께 구했기 때문에 온 겁니다.
아멘. 아멘.
여러분, 자유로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불러서 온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그러고 나는 예수를 믿으면서 위대한 결단이라는 걸 배운 겁니다. 어? 그 좋아하는 술, 또 춤은 얼마나 잘 췄겠어요. 다 끊었습니다. 세상 부귀영화를. 왜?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었다 그랬습니다. 자, 이 앰프 스피커 고장난 것은 이 만든 회사가 제일 잘합니다.